후방 지원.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뭔 일 있어요? 아, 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예, 대장님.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라자. 예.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출동 준비 완료.
죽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무슨 일이? 뭔 일? 네. 예.
그럼 다시 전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예, 대장님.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명령.
계속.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뭔 일 있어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목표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전사들이여, 우리 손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라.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주 목표 파괴.
건설로봇
기사단의 분노에서 벗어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부속 건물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상황은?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목표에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동 중. 작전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적 발견.
보호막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대상을 제압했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파괴 공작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탄두 장전 완료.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프로
출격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물론이죠.
여기는 노바. 제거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 파괴.
잘했다. 목표가 달아나는 걸 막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여기는 노바.
완벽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
전원 전투 위치로.
노바. 적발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물론이죠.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상황은?
즉각 실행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어렵지 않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열차가 쇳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물론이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수락합니다. 임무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스템 가동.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주십시오.
물론이죠. 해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여기는 노바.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동 중.
즉시 실행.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완벽합니다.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명령을 수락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명령대로. 이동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말씀해 주십시오. 제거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야, 야근이다. 그렇게 하죠. 예. 예, 알았다고요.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뭔? 네. 에이, 무슨 일이죠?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방금 뭐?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렵지 않죠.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여기는 노바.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당연한 일이지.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바. 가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보너스 목표 완료.
프로답게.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상황은 프로답게.
즉시 실행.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우리 병력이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